자, 저는 지금부터 사십팔 시간 동안 바이크 카페 음식만 먹어볼 건데요. 그냥 카페도 아니고 바이크 카페 음식들은 과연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을까요? 그리고 맛은 있을까요? 당연히 내돈내산. Let's go! 일단 이번 컨텐츠를 진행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붕붕이가 있어야겠죠? 가와사키 닌자 사백과 제 친구의 바이크 야마하의 r6입니다. 춥지 않기 위해서 필수로 입어야 하는 보호대와 무릎 보호대, 장갑, 그리고 헬멧까지 쓰면 준비 완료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셋째도 안전입니다. 빠르게 아침으로는 집에서 가장 가까운 홍대에 있는 바이크 카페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촬영하는 날의 날씨가 그렇게 춥지가 않고 오히려 따뜻하고 선선해서 약간 더운 날씨여서 바이크를 타는 사람들도 확실히 많았습니다. 홍대에 위치한 딥커피라는 바이크 카페입니다. 저희는 아침으로 핫도그와 감자튀김 그리고 커피와 콜라를 주문했습니다. 여긴 일 층과 이 층 그리고 지하가 있는데 이 층은 아직 개방을 안 한 것 같아서 비교적 사람들이 없는 지하로 내려가서 편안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식들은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았고 여타 다른 카페에서 파는 음식들과 별반 다르지 않은 맛이었습니다. 뭐라고 해야 할까요? 약간 피씨방에서 파는 음식들과 같은 맛이라고 해야 할까요? 딱히 특색이 있는 그런 맛은 아닙니다. 그래도 맛은 있어서 든든하게 아침을 해결하고 저희는 바로 점심을 먹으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차도 운전을 하고 바이크도 운전을 하는데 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목적지에 도착하기 전까지 항상 주위를 잘 살펴야 하고 극도의 긴장 상태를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칼로리 소모가 확실히 빠르게 진행이 됩니다.
인정! 너무 좋다 날씨. 이런 날 라이딩하기 딱 좋다. 양화대교. 어? 잠깐만. 사장님 혹시 베스트 디테일링 맞죠?
맞아요. 네.
<laughs> 어, 여기서 뭐 하세요?
아, 동생 바이크 배터리 고친다는 데 맡겨놓고.
아, 여기서요?
네.
<laughs> 아, 진짜요?
저도 여기 와요. 제 거 바이크도 다 이제 일로 오기로 했어요.
아, 저 유튜브 촬영 중인데 혹시 얼굴 나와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담배가.
아!
그렇게 저희는 영등포에 위치한 모토 미드나잇이라는 바이크 카페에서 점심을 간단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크 카페라고 해서 일반 카페랑 딱히 차별점은 없고 그냥 바이크를 타는 사람들을 위해서 바이크 주차장이 따로 있고 인테리어 같은 부분에서 약간 바이크 부품들로 장식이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의 카페가 대부분입니다. 카페에서 바이크 점검과 수리도 같이 진행을 하시는데 마침 제 바이크 엔진오일 교환 주기가 다가와서 여기서 엔진오일을 갈도록 하겠습니다. 잘가!
아, 또 사장님이 또 커피를 흔쾌히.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렇게 사장님께서 사주신 커피로 간단히 요기를 하고 나와 저희는 날이 더 추워지기 전에 저녁을 먹으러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겨울이 되니까 해가 금방 짧아져서 날이 빠르게 저무는 게 실시간으로 보이네요. 어두워져서 더 천천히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파주시에 위치한 네이버후드라는 바이크 카페입니다. 원래 이 시간대에 라이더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확실히 날이 많이 추워지다 보니까 라이더분들이 많이 나오지 않은 게 크게 체감이 되네요. 하지만 좋게 생각하면 이곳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 나쁘지는 않습니다. 오는 코스 자체가 경치가 좋아서 라이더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게 이 카페의 특징입니다.
네.
저는 라면과 햇반 그리고 순살치킨과 아이스티를 주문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면은 야외에서 먹어야 확실히 더 맛있으니 야외에서 덜덜 들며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확실히 야외에서 먹고 체온을 유지하는데 에너지를 많이 소비하다 보니 더 맛있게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아니 원래는 여기 대신에 그 김만장?
아,
거기를 가려고 했어요. 근데 이 형이 김만장 말고 네이버 후드도 괜찮다. 그래서 어? 거기 어디야? 하고 왔는데 거기 막 파, 사진 보니까 뭐 사람이 많고 막 헬로윈데이 때도 막 사람이 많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녁쯤 되니까 사람 많이 있겠다 싶어서 왔는데 썰렁.
요즘, 요즘 추워가지고.
그렇게 사장님과 재미나게 수다를 떨다가 오늘의 하루를 알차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서오릉에 위치한 나인블럭이라는 카페인데 나인블럭이 체인점이지만 여기 사장님께서 바이크 카페로 만드시려고 한다는 정보를 듣고 불이 나게 달려왔습니다. 체인점이라는 부분에서 누구나 손쉽게 방문이 가능하고 음식 종류도 고를 수 있는 선택지가 많은 게 이 카페의 특징입니다. 일단 음식이 나오기 전까지 커피를 한잔 하면서 여유롭게 음식을 기다리고 기다리던 음식이 나왔습니다. 저희는 알리올리오 파스타를 시켰습니다. 왜 자꾸 밖에서 <laughs> 먹은지는 모르겠지만 밖에서 먹어서 그런가 맛 또한 훌륭했습니다. 알리올리오 파스타를 되게 오랜만에 먹었는데 기름도 적당했고 양도 생각보다 아침으로 먹기에는 괜찮았습니다. 근데 약간 비싸서 다시 재방문할 생각.
이솝 핸드크림 나 몇 개 챙겼더라? 열 개 챙겼나?
열 개? 나 두 개 주라.
어. 아, 이미 몇 개 나눠줌 애들.
아, 그러니까 두 개 주고. 나 손 이거 안 보여? 야, 손 튼 거 안 보여?
왜?
안 불쌍하냐?
안 떴어.
존나 떴잖아, 이거 봐. 야, 이거 봐봐. 뭐해, 청소기야?
말하고 보니까 한 명이 더 추가가 되었는데 이 친구도 혼다 씨비알 육백 알알을 타는 제 친구입니다. 오늘 같이 동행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어제보다 더 날씨가 좋고 더 따뜻한 날과 함께 달려서 서울에서 용인까지 안전하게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에가 뻥 뚫려 있네. 이거 약간 좀 못 참긴 해. 근데 참아야 돼. 우리는 안전운전. 그렇죠? 자, 나는 엄지척. 아, 이거 뭐야 이거. 자, 다시 우리는 안전운전. 안전. 그렇죠. 자, 달리면 안 됩니다. 막 쏘면 안 돼요. 아니야, 저기 육십 써있죠? 저기 육십 써있습니다. 자, 안전운전, 안전운전 하십시오. 그렇죠. 안전운전.
육십 킬로미터 정도를 달려와서 도착한 곳은 용인에 위치한 루트원이라는 바이크 카페입니다. 서울에 있는 바이크 카페들만 다녀봤지 지방에 있는 바이크 카페는 처음 방문해봤는데 아... 여기 분들이 신나셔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가장 기본적인 안전장구인 헬멧도 착용하지 않으시고 위험한 동작인 윌리를 막 하셨는데 아 너무 위험해 보이셔서 사실 빨리 나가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서울로 복귀해야 할 때 해가 짧아지고 시간 계산을 잘 해야 해서 오래 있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다시 서울로 와서 마지막 저녁을 장식할 곳은 성수동에 있는 알에스지 카페입니다. 여기는 바이크 카페로도 유명한 곳이지만 일반인 분들에게도 굉장히 유명한 성수동 카페입니다. 인테리어 내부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 라이더분들도 일반인분들도 부담없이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확실히 저녁에 일교차가 커서 몸에 부담이 가는 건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제 오늘 계속 카페에서만 밥을 먹다 보니까 다들 물리고 나사가 하나씩 빠지긴 했지만 마지막까지 힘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자꾸 밖에서 먹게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알에스지의 시그니처 메뉴인 딸빙 스무디를 한입 하니까 그래도 익숙하게 많이 먹었던 맛이 나서 맛있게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추운데 억지로 먹은 거 아닙니다, 절대로.
오늘 촬영 어떠셨어요?
오늘요?
네.
아, 재밌었어요. 되게 뜻깊었어요.
끝이에요?
예, 예.
다시는 과속하지 마세요.
저요?
네.
저는 정속주행인데요? 저 과속 안 해요.
<laughs> 과속 안 해요?
예, 저는 과속 이런 거 몰라요.
과속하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그러다 훅 가요.
그러다 못 간다.
에, 천천히 가세요.
명언이다. 어땠어요?
뭐요?
이렇게 바이크 카페에서 사십팔 시간 동안 음식 먹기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